시작합니다.
여기 부자방이라서 들어오기 싫은데.
반갑습니다.
3, 5, 6. 이면에 보기 좋은 패거든요. 배팅을 한번 쓱 가줄게. 나 6탑 떴다. 이렇게.
콜, die,
뜨진 않았지만 마치 떴는 척을 할 수 있잖아요.
체크, 콜, 콜, 체크, 콜, 콜,
배팅 오나? 배팅하면 내가 못 간대.
콜,
Low로 가봅시다. 이거 high로 가야 될 것 같은데.
High, low,
야, 진짜 한 끗 차인데. 몇천억!
시작합니다.
4, 2, Q8. 8탑 정도는 3, 6, 8, 8탑 정도는 무난하게 하겠다.
Die, 콜,
500억 받아봅시다. 이건 받을 수 있다. J가 웬 말이냐? 그럼 못 받지.
콜, up, 콜,
스윙?
High, low,
그렇지. 호유, 얼마나 돌렸는지 몰라.
패를 돌립니다.
K105. 7암페어 원래 안 가져가고 싶은데 그래도 가져가 봅시다.
체크,
2, 5, 6, 7. 여기 플러시네. 일단 받아봅시다. High 약을 갈 것 같고.
체크, up, 콜, 콜, 빙, 쿼터, die,
날 짜줘야 되겠다. 아, 괜히 달게 들었네.
High, swing,
오, 야, 잘 죽었다. 와, 잘 죽었다. 와, 아, 오, 잘 죽었다, 잘 죽었다.
패를 돌립니다.
큰일 날 뻔했네. 나도 7탑 플러시 한번 하면 안 되나?
체크, 콜, 콜, 쿼터, 콜, 콜, die, 콜, 체크, 콜, 쿼터, 콜, 콜, 콜,
Flush, flush, flush.
빙, 콜, 쿼터, die, up, die, 콜,
Low, 제발.
low, swing,
그렇지. 야, 야, 야! 야! 와.
패를 돌립니다.
얼마 줬어? 얼마 줬어요, 내 지금?
내가 지금 얼마 1조 줬나? 와,
쿼터, 쿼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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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멘탈이가 다 사삭 할 뻔했다.
체크.
아, 이 양반도 남고 이 양반도 남는데 따라가도 되나?
쿼터, 콜, 콜,
죽자 그냥.
다이, 빙, 쿼터, 다이, 콜,
레몬이 원래 근데 이런 말 하면 너무 꼰대 같은데 라떼는요 에어컨이 없었거든요.
스윙,
에어컨이 없고 선풍기가 4대가 돌아가는데 그 선풍기 청소를 학생들이 했었어요.
패를 돌립니다.
이런 말 하면 너무 꼰대 같은데 <laughs> 그 선풍기를 직접 분해해서 퐁퐁으로 닦고 학생들이 했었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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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요즘은 분위기를 내가 잘 모르지만
빙, 콜,
에어컨 필터 청소도 학생들이 해야 될 수도 있죠.
다이, 콜, 콜, 빙, 쿼터,
요즘 제가 분위기를 몰라서.
콜, 콜,
우리 마루바닥 왁스도 학생들이 직접 발랐어.
로우,
왁스죠. 마른 밀대, 마른 걸레에다가 왁스 칠도 하고 있었다니까.
패를 돌립니다.
조금 너무 노땅 같아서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왁스 바른 날이 있었어.
체크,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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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그리고 장학사 온다 그러면 복도에 금색 줄 있잖아요.
빙, 콜, 업, 콜, 다이, 콜, 콜,
그 돌 사이에 금줄. 그것도 닦았어. 장학사 온다 그러면. 내가 이 장학사 도대체 누군데 장학사 오는데 우리가 이렇게 청소해야 되나 싶다니까.
빙, 다이, 다이, 콜,
그냥 교육청이 높은 직급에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괜히 우리 학교에 오면 우리가 청소해야 되는 거야.
패를 돌립니다.
약간 군대에 별이 떴을 때와 약간 비슷한 느낌이랄까. 하여튼 그런 면학
체크, 쿼터,
분위기였어요.
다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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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업, 콜, 콜, 콜,
아유, 아이고, 이 양반 노패가 확정인갑네.
체크, 빙, 콜, 콜,
난 하이로 가야 돼.
콜,
나는 하이디.
하이,
어이구야. 아, 감사합니다. 오호. 이게 청소하는 이유가 우리의 그 면학 분위기 조성이라면 그냥 뭐 크게 그거 없이 했을 텐데 알잖아.
체크, 콜, 쿼터,
우리 다 알거든. 그 어린 나이에도 누가 온다고 청소한다는 사실 알아.
다이, 쿼터, 다이, 콜, 콜,
그럼 기분 안 좋지 뭐. 아니, 그렇게 잘 보이고 싶으면 지가 하든지.
업, 콜, 콜,
그렇잖아요.
콜, die,
나 스윙 치고 싶은데 이 양반 플러시일 것 같아서 못하겠어.
High,
아, 역시 플러시 맞네요. 아, 레몬이 요즘도 선풍기를 직접 닦으시는구나.
시작합니다.
그렇지. 그 옛날부터 이어져 내려온 전통입니다. 전통. 아, 7 들고 갔어야 돼. 들고 갔어야 된다고.
Die, 콜, die,
트리플이라도 했을까, 이야. 이게 뭐야.
콜,
이 양반 low로 가고 이 양반도 low로 갈 건데.
체크,
난 high로 가자.
콜,
까시까 high로 가보자. High!
High,
그렇지. 오! 4조 돌파. 이야, 좋다.
패를 돌립니다.
9377, 7연패 가져가 볼게요. 7포카드 안 노려보면 안 되나? 너무 꿈이 크나? 7 triple도 안 된다, 이거.
콜,
이거 500원 가도 되겠나? 죽자.
Die, 콜,
교실에 에어컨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도 부럽네요.
콜,
아니, 교실 없어도 되고 현장이라도 좀.
High,
K 플러시 8타. 현장이라도 좀 1층마다 이동식 에어컨 좀 갖다 놨으면 좋겠다.
시작합니다.
그럼 밥 먹고 와서 좀 씻고 올라가고 이러면 되는데. 아이고야, 이것도 먹겠다, 야.
Die, 콜, 콜, die,
카스네 어서에서 곧 합니다. 곧 만나러 갑니다.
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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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인,
니 또 포카드 이런 거 아니지? 아이, 놀래라. 오! <laughs>
패를 돌립니다.
아, 같은 육탑인데 다르지, 다르지. <laughs> 같은 육탑인데 달라, 달라. 아, 7조.
Die, 콜,
<laughs> 야, 이거 레전드 가가 아이가? 그만하자. 이제 맞고 치러 가자. 아, 진짜. 아이, 갑자기 잘 돼. 물 들어올 때 넣어줘야지. 하프 쳤잖아.
Die, die, 콜,
아이고야, 왜 이렇게 하고.
콜,
Low. 아, 아깝다. 스윙 쳤어야 되나?
몸이나.